기울기가 음수이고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 이렇게 되겠지.
음.
만나는 점은 에이비라고 한다. 넓이가 사라는 거 아니야. 근데 그 엘원과 수직이고 넓이를 이등분한다? 그럼 중점을 지나야겠네, 그지? 원점 지나는 건 말이 없네. 그냥 수직이고 넓이를 이등분한다, 그지?
음.
어쨌든 간에 이렇게 된다는 거지. 그리고 B값을 구하는 거네.
기울기가 음수인데요.
아니, 엘투를 구하는 거 아니야. 엘원과 수직이니까.
아.
헷갈리게 하지 말라니까. <laughs> 마이너스 m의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되겠지. 그럼 마이너스 mx 플러스 m 플러스 이가 나오니까 A의 좌표는 m분의 m 뿔 이, b는 영의 m 뿔 이가 되겠지.
음.
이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m분의 m 플러스 이의 제곱이 사가 되지.
음.
사엠 플러스 사는 팔 엠 나오지.
네. M은 이.
그러네. m은 이가 나오네. 다 필요 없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나오네, 그지?
네.
그럼 엘투의 기울기는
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R.
b가 되겠지.
음.
넓이를 이등분 해야 된다는데. 그럼 얘는 이 영이지.
음.
영 콤마 사지. 그러니까 약간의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오겠네. 예?
네.
원점 지날 때는 어떻게, <coughs> 어떻게 되나, 기울기가. 아니지, 값이.
네? 이게 무슨?
원점 지날, 여기 지날지 여기 지날지 모르잖아, 지금.
음.
딱 봐도 위에 지나겠네. 예? 그치?
음.
그 넓이가 몇이 돼야 돼? 이가 되는 거지, 이렇게 넓이가. 좌표를 구해야겠지?
네.
몇이야? 연립해야지. 이분의 일 x 플러스 b랑 이걸 연립해야 된다고.
이게 B고, 그지?
네.
요게 오분의 팔 빼기 이비 나오지?
네.
곱하기 높이가 얼마야? 사 빼기 B? 그거 이분의 일이 되겠지? 그게 몇이 나와야 돼? 이가 나오지?
음. 그럼 사 빼기 b의 제곱은 음,
십. 사 빼기 b는
루트.
십. 사 빼기 루트 십이겠지?
음.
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네.